세계적인 공유 숙박기업 에어비앤비가 국내 숙소들이 이제 등록할 때는 영업신고를 의무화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이상하죠? 그렇다면 지금 영업신고하지 않은 숙소들도 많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살펴봤습니다. 영업신고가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? 규제투성이었습니다. 숙박의 종류만 해도 법적으로 스물일곱 가지가 있고요. 도시 민박업을 신청을, 신고를 하려고 해도 규제가 터무니없습니다. 뭐 내국인은 받을 수 없다, 뭐 주거, 어, 일정 기간 주거를 해야 된다, 뭐 등등으로, 어, 지킬 수 없는 그런 규제가 많았다는 것이죠. 이번 기회에 바꿔야 됩니다. 세계 관광객을 삼천만 명을 유치하려고 하면은 기존의 호텔 가지고는 안 되고요. 이제 에어비앤비와 같은 이러한 공유 숙박이 필수제입니다. 과잉돼서도 안 되겠지만 과잉 규제에서도 안 됩니다. 이제는 거버넌스를 통해서 합리적인 공유 숙박 제도를 이번 기회에 만들어야겠습니다.